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께서 이제 탄핵 심판이 가까워지는 중요한 시점에 왜 기자들을 모아놓고 기자 간담회를 하면서 무속신앙을 이렇게 강조했는지 정말 의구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마치 무속인 어떤 그런 정권이라는 식으로 누가 봐도 오해할 수 있는 이런 언급을 하게 된 것은 정말 부적절한 모습입니다. 저는 사실 우리 대한민국 이영훈 목사 같은 경우는 대형교회 목사지만은 영적으로 봤을 때 그분은 원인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 무속 이거와 지금 관련을 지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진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목사들인데 바로 WCC, NCK 종교다원주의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사상과 체제 전쟁 속에 있는 것은 지금 목사들이 종교다원주의에 빠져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디에도 구원의 길이 없는데 예수를 믿으면서 나는 천국을 예수 믿고 가는데 다른 종교에도 나름대로 구원의 메시지가 있다고 인정하면서 화합하면서 또 연합하면서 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전에도 우상을 섬긴다든지 또한 우상과 하나님을 견주어 섬길 때 진노하셨습니다. 혼합 종교를 미워하십니다. 지금 WCC나 NCK 이것에 활동하고 있는 이영훈 목사님, 김삼환 목사님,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렵게 된 것은 윤석열 대통령 문제가 아닙니다. 또 이런 정치인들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목사들이 바른 신관을 버리고 종교다원주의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 차원으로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개척교회 목사지만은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다. WCC, NCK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는 목사님들은 정말 바른 신관이 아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종교다원주의 목사님들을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 우리가 예수를 전해야 되는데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면 불신자와 관계가 끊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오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그래 당신들도 구원이 있는데 한번 예수 믿어봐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영훈 목사님 정말 WCC 여러분 부산 벡스코 총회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시죠?
당시 한기총에서 우리 참여할 테니까 네 가지를 선포해달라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음을 선포해라. 그러나 이것을 쓰레기라 하고 쓰레기통에다 쳐넣습니다. 이게 바로 WCC NCK의 민낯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기에 빠진 것은 제일 근본적인 것은 바로 WCC NCK에 빠진 목사들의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회개하시고 본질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WCC NCK를 좋아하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 이영훈 목사님, 김삼환 목사님 책임이 아주 크다는 것을 아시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